아니,
왜 뭐지? 또 뭐가 불만이지?
내가 내 말은 뭘 이렇게 삐까번쩍 준비했냐는 거지.
어. 아, 삐까번쩍 안 한데 평상시인데 이거 평상시 모습인데.
네가 뭔가 오늘 차려입고 나온 이유는 조금씩 생기기 시작한 네 팬들을 의식해서 그런 게 아닐까.
응. 아, 감사합니다.
어.
아니, 백수는 시간이 많거든.
아무튼 축하한다 백수된 거.
너무 후련하네. 세상에 이렇게 하늘이 핑크빛이다. 진짜. 어우.
아닌 것 같은데. 저기 일단 병원부터 가자. 이건 너무 완전 무슨 공중파 나가는 것처럼 입고 와가지고. 백수된 기념으로 최고급 커피 사줄게.
안녕하세요.
딸기 주스.
메가 엠씨씨 커피 모델 손흥민입니다.
여기서 제일 비싼 게 뭐야? 아, 사천오백 원짜리 여기 샷까지 추가하면 더 비싸지잖아, 맞지?
근데 네 몸 생각 안 하나?
어, 생각해보니까 <laughs> 기분 나쁘네. 아니, 아침엔 좀 단 거 먹어줘야 된다. 계산해라.
어.
<laughs>
<laughs> 아, 자연스럽게 네가 할 줄 알았는데.
오빠 헥헥거릴 때 냄새 맡아봐. 오징어 냄새 난다.
야, 냄새. <laughs> 나, 나네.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좋아서 생각만 해도 너무 좋아서.
왜?
주말이었어 봐. 이 시간에 완전 사람들 완전 득실득실했을 거 아니야. 사람이 얼마 없어서 너무 좋다.
주중에 이렇게 오는 게 좋은 게 진짜 사람들 많이 없을 때 번화가 오는 맛.
어, 라면 너무 맛있다. 음, 집에서 끓여 먹으면 진짜 이 맛이 안 난단 말이야.
우리
가장 미스테리한 라면 맛. 한강라면, 피씨방 라면. 아, 맛있다. <laughs> 너무 아저씨 같았나?
아저씨 맛.
아우 이뻐, 아우 이뻐. 음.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아, 어쩐지. 아유, 몇 살?
열 살이야.
응? 어머, 얘 너 나랑 얘 할머니다, 야. 애기같이 생겼어, 근데. 손? 옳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털 색깔이 어쩌면 이쁘니 그렇게. 보라색도 아니고 너무 색깔이 이쁘다. 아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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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야. 우리 고양이 밥 주러 간다, 우리.
아, 안녕히 가세요.
확실히 조금만 다녀도 지금 기가 다 빨려가지고 아, 날씨도 되게 노곤하고 어, 오늘 뭐 여러 가지 촬영을 좀 해보려고 했는데
응. 오, 진짜 왜 이렇게 기빨리지?
이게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걸 수도 있다. 니도 늙고 나도 늙고.
어제 동생이랑 한강 갔다 오고 나서 에너지가 좀 많이 방전이 됐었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진짜 하루에 쓸 수 있는 에너지가 한정이 돼 있다는 느낌이 들다 보니까 일을 한 만큼 또 많이 쉬어줘야 제가 컨디션이 나오더라고요. 안 그래도 텐션 자체가 없는 인간이라 <laughs> 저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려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친구가 없는 편이고, 솔직히 지금 나이 때면은 친구가 그냥 많이 없을 나이이기도 해요. 보통은 비즈니스적인 관계로 많이 엮이고 그런 쪽으로 계속 이제 뭔가 인맥이 생성되거나 하는 게 보통이지, 놀자 해서 뭐 우르르 막 뭉쳐가지고 이렇게 막 놀 나이는 아니니까. 근데 지금 제가 그 나이대라서 그런 게 아니라 저는 어릴 때부터 그랬었습니다. <laughs> 사실 초등학교 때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무리지어서 노는 걸 좋아했던 것 같은데, 중학교 때부터인가? 중학교 때 제가 사실 약간 학폭 비슷한 걸 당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 뒤로 뭐 친구들이랑 무리지어 놀고 이런 거를 좀 기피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인간관계에 대해서 사실 좀 어떻게 보면 좀 부정적인 생각도 가지고 있었죠. 대인관계에 있어서 그렇게 적극적이지도 않았고 극복을 좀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도 해본 적은 있었지만 마음속에 깊이 뿌리 박혀 있었던 건지 모르겠지만 그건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친구들이랑 잘 어울리는 인싸들 보면 부럽기는 한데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그런 성격이 되지는 않더라고요. 나한테 맞는 핏이 아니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친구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대해서 적극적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내 마음이 편한 게 최고잖아요. 예전에는 제가 어릴 때 내가 정말 너무 비정상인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사람들 만나는 거 그렇게 안 좋아하고 꼭 저렇게 만나면서 유지하고 다니는 게 정상인가, 살아오면서 계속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됐는데 이십 대 삼십 대 초까지도 인간관계를 꼭 적극적으로 맺어가면서 유지를 해야 되는가에 대한 그런 고찰들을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그런 고민들은 이제 대학교 때부터 해가지고 회사 들어가서까지, 특히나 회사는 되게 심했어요. 회사는 술자리 같은데 안 따라가면은 뭔가 왕따가 되는 것 같고, 회사에서도 뭐 무리지어서 편가르기 같은 걸 하고 있고, 야 이거 뭐냐. <laughs> 회사 와서도 그런 게 보이니까 너무 싫더라고요. 저는 인간관계에 대한 엄청난 회의감이 많이 들었었고, 그런 걸 느끼기 시작한 때부터 저는 회사 생활이 안 맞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자꾸 이 인간이 뭔가 정치적으로 변하는 그런 느낌들이 너무, 아 물론 정치적으로 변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그거를 딱히 부정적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어떤 조직에서든 정치는 있고 그 정치도 능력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부정적이란 말은 아니고 제가 그런 걸 못하는 거예요. 앞으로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직급도 올라가면은 무조건 정치가 필요해지는 시기가 오는데 저는 이제 그런 걸 할 자신이 없었던 거죠. 꼭 인간관계를 그렇게 무리지어서 유지하고 이런 게 사람마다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구나. 그리고 내가 그렇게 하고 있지 않다고 해서 내가 정상이 아니구나. 이런 거를 이제 분별할 수 있는 거는 생겼어요. 저는 그런 류의 인간이 아닌 것 뿐이지 그냥 혼자 조용하게 이제 에너지를 충전하는 이런 타입의 인간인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인간류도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주변에 저 같은 사람이 있으면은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게 편했어요. 그냥 저랑 대화가 통하고 저랑 뭔가 이런 친구 한두 명 정도만 있었으면 좋았던 것 같아요. 어떤 시기든 그런 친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없었던 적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약간 그런 친구 역할을 제 동생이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제 동생 같은 경우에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랑은 성격이 완전 좀 다른 쪽에 있는 친구인데, 얘는 너무 활발하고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많이 만나고 그런 성격인데 저는 완전 반대였던 거죠. 조용하고 친구 별로 없고. 근데 이게 나이가 먹으면서 조금씩 이렇게 <laughs> 점점 가운데로 모이고 있는 것 같아요. 동생이 조금 차분해지고 있고 저는 그래도 조금 어, 이쪽으로 나오고 있는 것 같은, 밸런스가 맞아 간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나이가 먹다 보면 자연스럽게 또 그렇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쩌다가 이런 얘기가 나와버렸냐. 우리가 너무 자동차 얘기만 하면 피곤하니까 또 이렇게 인간 사는 얘기도. 이렇게 여유가 있으면 전기차 충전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오십 퍼센트 충전하는데 사십사 분이 걸리네. 저처럼 집밥이 없거나 회사밥이 없으면은 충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사람들을 만나면 이제 기가 빨리는 성격인데, 그렇게 기가 빨리는 성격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최근에 구독자분들을 많이 만나고 다녔잖아요. 구독자분들을 만나면 그 일단 내가 <laughs> 말동무가 평소에 없으니까 뭔가 말을 할 수 있는 게 좋아요. 항상 이렇게 카메라만 들고 말을 하다 보니까 이게 현타가 올 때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을 만나면 또 좋은 게 왠지 그냥 좀 알았던 사람을 만나는 것 같아요. 그게 일단 공통된 관심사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저를 알게 되신 만큼 저에 대해서 알고 배려해 주시는 덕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가능하면은 뭐 다양한 구독자들을 만나볼 수 있는 컨텐츠를 좀 생각을 해보고 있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타는 차량이 구매 후보 중에 있어가지고 한번 시승을 해보고 싶다. 그래서 혹시 이 이브이식스 지티도 좀 시승을 해보고 싶은 구독자분이 계시다면 메일이나 인스타로 디엠을 주시면은 한번 진행에 대해서 좀 논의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너무 먼 데는 좀 힘들고. 어, 절반 충전하는데 만 오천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삼백사십 킬로미터가 나오네. 백이십 킬로와트로 충전했는데 사십 분 정도가 걸렸고, 역시 전기차는 아무나 사는 게 아니야. 그래서 오늘 제가 생각한 결론은 지금 나에게 가장 이 친한 친구는 자동차와 구독자분들이다. <laughs> 예, 이렇게 삽니다. <laughs>